지금 티비 앞에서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금일그룹 회사입니다. 그럼 이제 곧 우리 함께 금일그룹 웨스톤사가 개발한 신에너지 동력 배터리가 자동차의 가장 빠른 충전 시간과 한 번의 충전으로 초강력 주행 능력을 증명할 텐데요. 이제 출발하려는 여정은 오백 킬로미터 정도가 되겠는데요. 개봉에서 출발하여 쩡카이대로를 거쳐 고속도로로 진입하려고 합니다. 낙양을 경유하여 최종 목적지는 샤멘시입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이 차량을 따라서 금일그룹 웨스톤사의 신에너지 전기자동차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제 저희가 출발한 지 이십 분 정도가 지났는데요. 현재 차량 내의 승차감은 아주 괜찮은 편입니다. 아직 고속도로에 진입하지는 않았습니다. 대략적으로 오십 마력 정도입니다. 고속도로에서 기본적으로 얼마나 달릴 수 있을지 잠시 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허난성티비 방송국의 엠씨 항희입니다. 모든 상황을 제가 방송으로 진행해드릴 텐데요. 제 옆에는 웨스톤사 기사님이 있습니다. 신에너지의 운행 능력에 도전하는 전기 자동 차량입니다. 현재 한 시간 정도 달려왔고요. 곧 있으면 고속도로에 진입하게 됩니다. 고속도로에서 최고 속도가 얼마나 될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아는 바로는 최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라고 합니다만 안전한 고속도로 규정 속도가 백이십 킬로미터입니다. 다시 측정해보기로 하죠. 이제 저희는 고속도로에 진입하기 직전입니다. 지금부터 도전해보기로 하죠. 일반 속도 규정이 시속 팔십 킬로미터니까 팔십 킬로미터로 유지해서 실내 승차감을 느껴봅니다만 매우 안정적이네요. 카메라를 계기판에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을 통해서 속도가 거의 시속 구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습니다만 차량 실내에서의 느낌은 소리를 포함해서 전혀 소음이 없습니다. 승차감 또한 아주 안정적이고 편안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럼 이어서 현재 도로 상황에 따라 차가 별로 많지 않기 때문에 안전을 보장하는 전제하에 미터기와 신에너지 전기자동차의 최고 시속이 얼마일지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가 되었습니다. 속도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방금 미터기를 통해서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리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안전과속도 규제 등 여러가지 요소들에 인하여 더 이상 속도를 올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 킬로미터로 달릴 때 차 안의 조수석에서는 별다른 소음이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차량도 매우 안정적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카메라를 통해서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기는 금일그룹 웨스톤사의 신에너지 자동차 배터리, 전기자동차 꿈의 여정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최단 충전 시간과 초강력 운행거리 능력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럼 이어서 주행 테스트를 진행한 운전기사님을 박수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우리 눈앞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현장의 사람들과 카메라 모두 함께 몇 킬로미터인지, 남은 전력량은 도대체 얼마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차가 여러분들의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개봉을 출발해서 지금까지 기사님과 여러분 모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이어서 카메라를 따라서 운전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 때에는 미터기와 기타 등등 신비롭게도 모두 가려진 상태였습니다. 이어서 모터가 연결되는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박수 쳐주시겠습니까? 완벽하게 운전을 시연하느라 수고하신 기사님께 상세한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달리셨습니까? 현재 사백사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사백사십일 킬로미터. 배터리는 얼마나 남았습니까? 배터리는 아직 삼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계속해서 운행한다면 백, 이백 킬로미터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직 삼분의 일이 있습니다. 사백사십일 킬로미터. 박수 쳐주시겠습니까? 기쁘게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티비 앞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께 금일그룹 웨스톤 동력 배터리 신에너지 전기자동차의 꿈의 여정을 향한 도전이 성공하였음을 성대하게 선포합니다. 금일그룹 웨스톤 신에너지 전기자동차.